안녕하세요, 어리별입니다. 오늘은 제가 드디어 무릎이 많이 아물어가지고 폭포를 가려고 해요. 땃새폭포 먼저 가고 오늘 갈 수 있으면 꽝시폭포까지 가는데 지금 오토바이 빌리러 가고 있는데 오토바이가 있을지 사실 몰라요. 오토바이가 많이 없더라고요. ສະບາຍດີ, can I rent motorbike?
The company motorbike finish.
Motorbike. Finish?
Yeah, this afternoon. This afternoon will be maybe have some.
Afternoon.
เดี๋ยว no. Let I check with the company, but the price is 130,000.
Check. 130?
Yeah, and the gasoline you pay yourself, and the passport deposit.
Okay. Passport deposit, okay.
Let me check if they have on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약간 비싸긴 한데 깎아달라고 한번 해볼까? Sorry. Discount, no? 120, 20, please.
Sorry. This the price 120.
20, please.
Okay.
Okay, <laughs> thank you. <laughs> ຂອບໃຈ. 가이드도 하셨대요, 그래서. 오.
About.
루앙프라방.
Yeah. Big tree.
Korean.
Yeah.
Yesterday I went to there.
Yeah, there.
<laughs>
And place where we are. And keep going here.
꽝시, 꽝시.
Yeah. That's it. อันนี้
One day go to, it's possible go to?
If you would like to do two waterfall, you should start early.
Early, early.
Yeah. 1 hour go, 1 hour back, and then you continue here.
이제 끝났대요. December에 추워진다는데 다행히 비가 안 와가지고 여행하긴 딱 좋다. 요거 빌렸습니다. 가보도록 할게요. 2, 2, 20, 20. 이 정도만 넣으면 되겠지? 1리터에 25래요. 좀 들른 것 같아서 왔어요.
Ticket parking
티켓, 오케이.
5,000.
5,000, 5,000, ຂອບໃຈ.
ຂອບໃຈ Pomelo.
응?
This is pomelo.
<laughs> ສະບາຍດີ. One,
30,000.
30, 30?
Yeah.
아.
구명조끼도 안 입네. 안 되겠다. 얘라도 부풀려야겠다. 한껏 부풀린 가방. 방비엥에서 탔던 배가 생각나네요. Long tail boat. 땃새폭포는 꽝시 폭포보다 물 수위가 낮아가지고 수영 못해도 놀만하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튼튼합니다. 새 waterfall welcome to. Close가 5시 반. ສະບາຍດີ. 티켓 구매를 했고요. 15,000깁에 여기로 쭉 걸어가 보겠습니다. 와, 이쁘다. 우와, 물살이 진짜 세요. 물 색깔이 옥빛이에요, 옥빛. 석회 그게 있어서 그런가? 여기로 한번 쭉 걸어가 보겠습니다. 오. 우와, 물 내려가는 것 봐. 이게 제가 봤던 그림 속 그거 같네요. 우와. 아무도 물에 안 들어가 있네? 근데 이게 꽝시가 더 예쁘다는 거잖아. 재미쳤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따가 수영하면서 내려가면 되나봐요. 근데 수영하는 사람이 없네. 이게 바닥이 흙 같은데 신기하네. 이쪽으로 한번 올라갔다 와볼게요. 꽝시는 얼마나 대단하다는 거야, 그럼? 기대하게 만드는 곳. 계단 같은 게 이렇게 쫙 있네, 계속. 아, 여기가 예쁘네. 다들 여기 구경하고 있어서 보니까 이렇게 색깔 예쁘네요. 와. 근데 사람들이 아무도 안 들어가네. 여기서 음식도 먹나 보다. 여기 한번 갔다 와볼게요. 우와. 우와. 이렇게 있네. 발만 담가볼까? 차가운가? 우와, 개차가. 개차갑습니다. 왜 안 들어가는 줄 알겠네. 들어가고 싶은데 겁이 나.
밥이나 먹어야겠어요. 방 팔아가지고 pork fried rice. 물에 들어가기가 뻘쭘해가지고 그냥 밥 시켰어요. 볶음밥 나왔습니다. 원래 수영하고 먹어야 더 맛있어요. 맛을 위해서. 빠르게 비우고 이제 수영. 저도 이제 들어갈 겁니다. 물은 생각보다 엄청 차갑고 색깔 봐. 완전 시원하고 생각보다 물이 안 깊어가지고 놀만한데 이제 하우징 껴가지고 해보겠습니다. 꽤 여기까지 오셨어요. 더 내려가면 저기까지 가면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너무 너무 좋아. 이 정도 수영이면은 수영 못하는 사람들도 즐기실 수 있으니까 여기서 놀아보시는 것을 추천. 친구들이랑 놀러오면 진짜 재밌겠다. 저는 이제 꽝시폭포를 출발해가지고 꽝시폭포까지 오늘 도는 게 목표입니다. 나 무거운데 같이 타겠다. <laughs> Together, together.
You come alone.
얼른.
This time you Japan, Taiwan, Europe,
타이완? I'm from Korea.
oh, Korea.
아, Korea. 도착했습니다. 옷 입고 출발해야겠다. 꽝시폭포는 여기서 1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엄청 오돌이 토돌이야. 그 블루라군 갔을 때 도로. 여기 주차를 하고 주차비는 2,000깁입니다. 2,000깁. 진짜 관광지다 완전. 빡세는 그냥 약간의 그 느낌이었는데 여기 진짜 완전 엄청 많이 오나 보다. 여기 5시까지 영업하니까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다바다. 25,000깁입니다. 외국인. 자, 내렸고요. 과일이랑 이것저것 팔아요. 그래서 티켓 검사를 또 한 번 하나 봐요. 티켓 검사를 하고 들어갑니다. 가려면 멀었나? 빨리 가야겠다. 그래도 하루에 2탕 뛰었다. 아, 만족스러워. <laughs> 아, 여기가 거기다. 그 꽃보다 청춘에서 나왔던 바로 그곳. 호호호호. 나도 놀고 싶다. 수영만 잘하면. 여기가 메인은 아니어가지고 위에 한번 올라갔다가 볼게. 여기 애기들 엄청 재밌게 놀고 있네. <laughs> 중간중간에 이런 계곡들이 계속 있고요. 우와. 그 치앙마이에서 본 그 색깔이다 진짜. 물고기들도 있다. 오늘 아까 따스에서도 그렇고 오토바이 타가다가 다 무릎 다친 사람 방금도 봤어요. 남일 같지가 않다. <laughs> 우와. 우와. 와, 너무 예쁘다. <gasps> 시원하다, 시원. 폭포답게 약간 시원해. 저긴 것 같은데. 뭔가 세트장 같아, 여기는 진짜로. <laughs> 세트장이 아닐까? 우와. 물이 막 튀기는데 재밌네. 우와. 약간 말도 안 되는 느낌이다. 진짜 예쁘긴 하네요. 지나가고 여기 있으면은 물이 엄청 튀어요. 사진 찍어달라고 하고 싶다. 나도 사진 찍어주고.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가족분들이 저 사진 찍어주셨어요. 엄청 저한테 <laughs> 관심이 있어 하세요. 밑에 내려가서 잠깐 수영할 수 있으면 해볼게요. 근데 전 딱새도 좋고 여기도 좋은데요? 딱새는 좀 약간 private한 느낌이 있어서 좋았어요. 수영할 수 있을까? 일단은 근데 수영을 하고 싶진 않아. 깊으니까 조금 사람들 수영하는 거 봐가지고. 나 여기 물 한번 받고 싶다. 물 한번 해볼까? 어? 와, 어마어마. 여기도 어마어마하게 차갑습니다. 160인데 한국 분들은 가셨나요? 수영은 못하지만 배경은 여기로 해가지고 여기서 인사드려야지. 저는 이제 동네로 돌아가가지고 밥 먹고 오토바이 반납하고 갈 것 같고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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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무서워. 이게 뭐야? 나 건너가서 있을라 했는데 건너갔다 요단강 건널 뻔했네. 어머나. 이야. <laughs> 응? <laughs> 아, it's okay, it's okay. 아, 나 루앙프라방? 응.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까 저 사진 찍어줬던 가족분들이 중에 한 분이 한국말로도 인사를 해주셨는데 저를 또 알아보시고 인사를 건네주셨어요. 따숩다. 여기 어디지? 내가 여기로 왔었나? 여기 원래 곰이 있나 봐요. 근데 없는 건가? 곰 표시. 일단은 뭐 길이 있겠지, 여기도. 도착을 했습니다. 오토바이 타고 갔다 갈게요. 거의 1시간 정도 둘러봤던 것 같고 다음에는 제가 수영을 좀 더 잘 해가지고 한 번 더 와서 수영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주 그냥 생각해. 지금 view가 조금 돌아버려가지고 여기 그냥 보이는데 아무데나 카페 왔습니다. 안 담기지만 어떻게 이렇게 해가 뚜렷하지? 약간 눈 멀겠다. 저는 오토바이를 반납을 했고요. 이제 맥주 한 잔에다가 맛있는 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별로 없어. 이 테이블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신기하네. 국수집을 찾고 있는데 여기가 아닌가 보다. 길 건넌가 보다. 여기다, 찾았다. 여기였는데 사람 꽉 찼다. <laughs> 그때는 여기 앞에 이게 없었거든요. 사람들 지나다니는 거. 여기구나. 여기가 맛집. 이렇게 나무로 불 떼다가 국수를 만든대. 거의 현지인 100%, 외국인 한 명도 없어. 그냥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저 사이에 내가 끼어들어가지고 먹을 여력이 없다. 여기까지는 왔지만 여기가 오후 4시에 오픈하는데 여기만 진짜 붐벼요, 붐벼. 저번에 언니들이랑 한번 먹었으니까 뭐 다른 거 먹어야지. 아, 그냥 마라탕이나 조져야겠다. 그냥 말아 먹는 걸로 결정. 이렇게 해서.
เป็นมัดบ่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짜이. 이 정도면 되겠지?
40,000เจ้า
24만 깁 나왔고 여기 앞에서는 맥주 시켰습니다.
80.
80, 80. 시원하네. 왜 많이 나왔나 했더니 그냥 내가 많이 담은 거였구나. 이렇게 나왔습니다. 양 상당한데? 맛있겠다. 약간 짭짤한데 맛있다. 맥주랑 먹으면 딱이다. 저 빼이버거 완전 좋아해요. 마라탕을 열심히 먹었습니다. 배불러. 이제 숙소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 너무 피곤해서 빨리 들어가야겠어. 네, 오늘 이렇게 폭포 두 군데 둘러봤고요. 꽝시폭포랑 샅새폭포 가서 놀아봤고 재밌었어요. 루앙프라방 와가지고 계속 그냥 여기 주변만 돌아다녔었는데 오토바이 빌려가지고 나갔다 오니까 재밌었습니다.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